핏감이 제로요. 뒤에 로고로 이미 끝났다. 그렇게 생각하면 loser야, loser. 너무 멋있어. 카메라에 비친 내 모습. 이게 에이 여보 친구들, 제가 오늘은 카메라를 왜 켰느냐? 지금 시간이 몇 시인 줄 아세요? 새벽 한 시로 넘어가고 있는 시간이에요. 사실은 원래 제가 오늘 낮에 촬영하려고 그랬는데 최근 올라가 염색 브이로그가 지금 편집을 끝냈거든요. 아, 그래가지고 지금 영상을 찍게 됐어요. 오늘 찍을 영상은 바로 무엇이냐? 바바의 옷장을 털어라! 입니다. 제가 맨날 여러분들한테 이런 포즈를 취하는 룩북만 보여드렸잖아요. 아무 말도 없이. 근데 제가 오늘은 조금 아가리를 털면서 여러분들께 저의 옷장을 한번 털어보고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됐어요. 여러분 그러면 한번 가볼까요? 바바의 옷장 털러 고고싱! 오케이, 이제 여기서부터 옷을 돌 건데요. 여기는 그래도 나름 자주 입고 좀 아끼는 옷들을 모아두긴 한 건데 중간에 제가 요즘은 별로 관심이 없는 그런 옷들도 있어가지고 제가 좀 골라서 피팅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자, 일단 짠! 제가 진짜 좋아하는 점퍼 중 하나입니다. 아디다스 점퍼고요. 얘는 다들 눈치를 까셨겠지만 구제 점퍼예요. 구제 점퍼. 여기 보이세요? 요 아디다스 해진 거 보이시죠? 구리다? 그렇게 생각하면 loser야, loser. 스크래치 난 게 멋 그 자체라는 겁니다, 여러분. 또 얘는 핏감이 제로요. 마침 딱 잘 어울리는 옷을 내가 입고 있구만. 짠! 여기 밑에 보시면 보이세요? 딱 이 핏. 이게 이게 여러분 포인트라는 거 다들 아시나요? 제 목소리 들리시나요? 너무 예쁘죠? 다음. 얘도 진짜 제가 많이 아끼는 점퍼인데요. 리복 점퍼거든요. 얘 포인트 뒤에 로고로 이미 끝났다. 카키 색깔 점퍼는 말 다 했죠. 이렇게 입으시면 귀엽죠? 이렇게 핏이 있고요. 얘도 팔이 딱 이렇게 손등 이렇게 해주면서 손등 보호까지 책임을 지는 그런 점퍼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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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고 다닐 수 있는 그런 점퍼예요. 다음. 얘는 진짜 제가 요즘 진짜 진짜 자주 입고 진짜 진짜 아끼는 패딩이에요. 색감 느리고요. 그다음에 핏이 아, 나 벌써 벌써 멋져. 어떡해. 우와. 핏이 그냥 세상 미친. 요 시보리 짱짱한 거 보세요, 여러분. 귀엽죠? 어? 다음 다음 짠! 반팔 바람막이에요. 반팔 바람막이. 보자마자 너무 유니크하고 특이해서 샀거든요. 특히 얘는 아, 포인트가 뭔지 아세요? 나이키 로고가 이렇게 완전 멋지리잖아. 보시면 이렇게 나이키 로고가 있는데 얘를 이렇게 단추로 잠가주면 진짜 예쁘거든요. 얘는 제가 이제 가을에는 후드티랑 레이어드해서 입고요. 여름에는 안에 반팔티만 입고 있는데 아 진짜 너무 귀여워. 모두 긴장해. 지퍼를 채울 거예요. 얘를 빼주세요. 꼭 끈을 빼줘야 돼. 자, 여러분 마지막 멋쟁이 포인트.
지금 카메라에 비친 내 모습 너무 멋있어. 짠! 너무 귀엽고 너무 멋지죠? 남색깔이라서 보는 분들이 부담스럽지 않은 그런 색감을 가지고 있어요. 다음은 오, 짧아. 그냥 저지가 아니에요. 보시면 원래 저지가 길잖아요. 근데 얘는 이렇게 크롭으로 여기 시보리를 넣어가지고 쌍쌍하게 만든 크롭 저지거든요. 얘가 크롭이잖아요. 그래서 좀 어... 배가 좀 보여요. 가끔은 제 배 애교살을 보여드리고 싶을 때 제가 입는 그런 저지거든요. 피팅은 또 해드려야 되니까. 보이시죠? 지금 이미 여기 이걸로 멋있는 직각 어깨가 완성이 됐어요. 여기에 뭐 플러스 애교. 이게 약간 애교살을, 내 배 애교살을 강조하고 싶을 때마다 입을 수 있는 그런 크롭 저지예요. 마지막 옷 너무 예뻐서 입어버리고 말았어요. 케이블 니트인데요. 동묘에서 산 거거든요. 구제 옷인데 얘도 너무 예쁘죠? 구제만의 그런 분위기가 느껴지는, 그냥 검은색 바지 입어도 포인트가 되는 니트고 제가 유일하게 갖고 있는 니트예요. 게다가 나 분위기 살아나는 것 봐. 어떡해 진짜. 이렇게 니트까지 옷장 털기 일 편 행거 털기를 마치도록 할게요, 여러분. 여러분, 바바와 함께 옷장 털기 어떠셨어요? 짧았지만 그래도 좋았다고요? <laughs> 저도야. 아, 다음 옷장 털기도 기대해주세요. 그럼 보 친구들 안녕. 빠야 빠야 빠야.